봐봐, 봐봐, 이거 육십인데. 하윙. 자, 오늘은 제가 언박싱을 합니다. 참, 제가 서울 올라온 지 이제 일 년이 넘었는데, 서울은 항상 이제 기회의 땅이라고 제가 말을 했는데 그 기회가 이번에 잡혔습니다. 과연 어떤 기회일지. 자, 짜잔! 제가 나이키에서 어, 덩크 범고래, 그 범고래, 범고래라 하더라고요. 그거를 당첨이 됐습니다. 근데 제가 뭐 신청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뭐 갑자기 깜짝 뭐 이렇게 여기다 띄워드릴게요. 깜짝 깜짝 이벤트? 그렇게 해갖고 제가 당첨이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저는 뭐 나이키 범고래 이런 거 살 생각이 없었는데 그 제가 문자를 보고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인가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캡처해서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들이 어, 뭐 또 좋은, 정말 좋은 기회다, 꼭 사라 라고 해서 제가 제 사이즈를 눌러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십삼만 원인가, 예, 굉장히 싼 가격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나이키 범고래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기 있네요. 나이키 덩크 로우 레트로 사이즈 이백육십, 가격 십이만 구천 원. 십사만 원이 안 되는 돈이었네요. 주문 확인서 정품이니까 제가 뭐 친구들이 이제 가품 샀다고 놀리지 않게. 오, 씨, 나이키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이게 범고래의 그 고래 색깔이네요. 고래. 그래서 범고래라고 하는 건가 봅니다. 나이키 덩크 제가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? 제가 진짜 장난 안 치고 이, 이거 비슷한 거를 신고 다녔었어요. 중학교 일 학년. 근데 발이 이백육십인데 굉장히 커 보이네요. 이게 사이즈가 크게 나왔나, 한 치수? 그런 거 알아보고 시켰어야 되는데 뭐 알아볼 시간도 없이 그냥 바로 주문해버렸습니다. 아니, 이거 발 사이즈가 이백육십, 아니 제 발 봐봐요. 이거 좀 커 보이죠, 발이? 와, 내 뒤꿈, 뒤꿈치가 맞았단 말이야. 근데 위에가 이만큼이나 남는데? 이게 이만큼, 이만큼이나 큰데? 덩크는 작게 시키는 건가 봐요. 아, 나 몰랐어. 아닌가? 두 개 다 빼서. 네. 요즘은 나이키를 사면 이제 신발끈을 뭐 여분으로 안 주나요? 흰 색깔 끈 아닌가? 범고래는 흰색 끈을 꽂는 게 아닌가? 이제 폐알못이라 <laughs> 패션을 잘 몰라서. 어쨌든 자, 나이키 짠.
사람들이 많이 신더라고요. 요즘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. 지하철에서 범고래 범고래 다 범고래라서 무슨 수족관 같다는 <laughs> 얘기도 많이들 하시던데, 그래서 저는 싸게 뭐 유행을 타는 거를 뭐 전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써서 뭐 유행을 타서 신던 뭐 이뻐서 신던 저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했다 생각하고 뭐 이쁘게 잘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범고래. 어, 나이키 감사합니다. 협찬은 <laughs> 아니지만 어, 좋은 기회 주셔서 제가 좋은 신발 잘 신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여기까지 시골진의 나이키 범고래 언박싱이었습니다. 빠윙!